호치민에서의 마지막.
어, 그렇게 덥진 않은데? 아직 아침이라서 덥진 않은 것 같아. 개덥다.
이게 칠 일 여행? 칠, 팔 일 하니까 일단은 야, 몇 시간, 한, 한 시간 걸었나?
힘에 붙이기 시작.
근데 벌써 지치네. 날씨도 한몫하는 것 같은데.
통일궁으로 이동합니다. 자, 통일궁에 도착을 했는데 들어가려면 이렇게 티켓 파는 곳에서 티켓을 사야 돼요. 티켓을 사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한 시까지 쉬는 시간이라고 하네요. 덥지만 신난 영훈이.
여기 더 신나는 사람.
어, 알까랬어.
네, 성당 바로 옆에 우체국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다 어떻게 보면 명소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이 붙어 있어서 이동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우체국 오는데 뭐 한 삼십 초도 안 걸렸어요. 바로 옆이에요. 정면에 들어서자마자 많이 보던 얼굴. 지폐에서도 있죠.
친구 이렇게 크냐? 우와. 어? 저기 지폐 들어져 있는 그분이 호치민 형님?
네, 호치민.
망했어.
여기가, 여기서도 환전이 되네요.
환전도 되고 에이티엠기가 이렇게 되게 예쁘게 돼 있어.
나라별로 전화 박스 같아요.
환전. 에어컨이 나와, 에어컨이. 그래서 에어컨이 나와요.
다시
날씨가 별로 안 더운데.
생각보다
근데 드디어 드디어 그 뭐였지? 통일궁?
통일궁.
통일궁으로 떠납니다.
다시 찾은 통일궁. 어, 사람이 많네요. 북적대네. 와, 티켓을 줄 서서 기다려야겠네요. 그렇지. 내가 원하던 거야. 이거는 주시고요.
그래?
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엄청 더운데
근데 이거 뭘 보는 걸까요? 이걸 그냥 사진 찍으러 오는 건가?
돈을 내고 사진 찍고 돌아가는 거.
여기에 탱크를 전시해 놓은 게 있다 그러지 않았어?
탱크.
일단
아, 저기, 오, 탱크가 있네요, 진짜.
어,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쪽에 탱크가 이렇게 있네요.
절로 갈까?
근데 왜 여기서 하는 건지?
어 학교가 학교가 매우 작거나 아니면은 베트남은 이게 또 연례 행사일 수도 있지 않을까?
본인 대학에서 안 하고?
대학 졸업식은 무조건 촬영을 여기서 하는 걸로.
음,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근거 없는 사실이니까 검색해보세요.
편집자가 정보를 알려주겠지.
그러겠지?
일이, 일이 늘어간다.
우린 모른다. <laughs> 추측만 할 뿐.
이 층에서 바라본 풍경이 멋있네요. 탱크 앞에 왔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 탱크 모양으로 프린팅된 옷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호치민은 네모다.
호치민은 사우나다.
이 탱크가 유명한 이유는? 왜, 이 탱크가 왜 유명하지?
이곳이 통일궁 이전에 원래는 이제 프랑스 식민지 시절 때 이제 그걸로 세운 건데 이제 제네바 협상? 그 이후로 이제 남북이 분단되고 그때 이제 호치민 대통령이 사시는 곳 만들어져서 그때는 이제 해방됐다는 그 기념으로 뭐라 그랬지? 독립궁? 독립궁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이제 베트남 전쟁이 시작되고 그 북에서 하노이에서 탱크가 여기 이렇게 하나 둘 탱크 이 두 대가 이제 통일궁으로 들어오면서 전쟁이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곳은 통일궁이라고 불리고.
여기는 오페라하우스 시민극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호치민은 물과 함께.
맞아요. 저 물이 되게 중요한 게 외국인들이 처음에 물 갖고 다니는 게 왜, 왜 저렇게 물을 갖고 다니지 해서 이해가 안 됐는데 이유가 있었어요. 물을 식당 가도 어디 가도 잘 안 주더라고요.